일본 편의점 진짜 이렇게까지 맛있다고요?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본 편의점에서 꼭 먹어봐야 할 추천 음식 톱5를 소개할게요. 일본 여행을 오면 무조건 한 번은 먹어봐야 하는 음식들이에요. 5위 편의점 도시락. 그냥 도시락뿐만 아니라 카레, 오므라이스, 파스타, 라멘, 그리고 초밥까지 종류가 정말 다양해요. 가격에 비해 퀄리티가 높고 맛있는 게 많아서 깜짝 놀랄 거예요. 4위 오니기리. 일본의 국민 간식 오니기리. 한국의 삼각김밥이랑 비슷하지만 속재료 종류가 훨씬 다양해요. 연어, 참치마요, 명란, 미역, 불고기, 매실, 오므라이스 스타일까지 뭘 선택해도 실패하지 않아요. 3위 프라페, 스무디. 냉동 컵을 사서 기계에 넣으면 바로 만들어지는 프라페와 스무디. 세븐일레븐의 스무디는 건강하고 맛있어서 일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어요. 패밀리마트나 로손에서 파는 프라페도 커피, 초코, 딸기 등 종류가 다양하고 기간 한정 메뉴도 많아요. 여행 올 때마다 새로 나오는 맛을 즐겨보는 것도 재밌을 거예요. 2위 핫스낵. 로손의 카라아게쿤, 패밀리마트의 파미치키, 세븐일레븐의 아게도리 등 어디서든 따끈따끈한 치킨과 튀김을 바로 살 수 있어요. 그 외에도 야키토리, 핫도그, 해시브라운, 도넛까지 종류가 정말 많아요. 야식으로도 딱 좋아요. 그리고 대망의 1위는 바로 편의점 스위츠. 슈크림, 푸딩, 몽블랑, 말차 디저트 등 마치 카페에서 파는 것 같은 퀄리티예요. 특히 세븐일레븐의 푸딩이나 로손의 롤케이크는 대인기. 저렴하고 맛있는 카페급 디저트, 이게 바로 일본 편의점의 신퀄리티입니다. 어떠셨나요? 일본 편의점엔 정말 다 소개하지 못할 만큼 맛있는 음식이 많아요. 사실상 숨은 미식 천국이에요. 한정 메뉴도 자주 나오니까 일본에 오면 여러 편의점을 돌아다니면서 즐겨보세요. 여러분은 어떤 걸 제일 먹어보고 싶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